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타고난 재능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노력 끝에 얻은 숙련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능력을 어떻게 바라보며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스티비 원더가 말했듯이 그 차이는 단지 누군가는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고 누군가는 그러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. 당신이 가진 능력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? 아직 빛을 보기 전 어딘가에서 잠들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? 새로운 도전 앞에서 주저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능력을 믿고 한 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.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막연한 두려움에 흔들리기보다 내 안에 존재하는 가능성과 힘을 깨달아야 합니다. 당신의 능력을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 당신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펼쳐 보이십시오.